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둘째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지난 오일 환경의 날을 맞이해 청량리역 광장에서 지구를 지켜라 탄소중립 행사가 열렸습니다. 유월 칠일 구청 앞 광장에서는 패션 봉제 산업을 알리는 패션 봉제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지난 사일 중랑천 제일 체육공원에서는 새마을 방역봉사대 발대식과 함께 중랑천 정화활동을 시행했습니다. 구는 저렴한 가격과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해 물가 안정에 기여하는 착한 가격 업소를 추가 지정해 확대 운영합니다. 지난 오일 환경의 날을 맞이해 청량리역 광장에서 지구를 지켜라 탄소중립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생활 속에서 탄소중립을 실천하는 법을 알리고 직접 폐자원을 재활용해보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당일 행사에서는 다양한 교육 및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탄소중립 정책교육 프로그램으로는 이엠 발효액 무료 보급, 카페 속 환경보호 실천법 등이 진행돼 다양한 환경정책을 알렸습니다. 한편 체험부스 프로그램으로는 버려지는 커피박을 활용한 다육이 화분 만들기, 빈 용기를 가져오면 세제를 담아주는 리필 스테이션, 바다유리 목걸이와 같은 업사이클링 공예 체험이 준비돼 재미있고 실용적인 환경보호 수단을 알렸습니다. 구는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 탄소중립 미래도시라는 구의 비전을 더욱 확고히 하겠다며 앞으로 펼쳐질 다양한 정책에 구민분들의 많은 관심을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유월 칠일 구청 앞 광장에서는 패션 봉제 산업을 알리는 패션 봉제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번 패션 봉제 페스티벌은 봉제 산업에 대한 관심을 모으고 소공인들의 자긍심을 높이고자 마련됐습니다. 다목적 강당과 아트갤러리에 마련된 행사장에는 관내 오십 개 업체가 정성껏 제작한 의류와 가방 등이 전시됐습니다. 한편 구청 광장에서는 플리마켓이 열려 관내 업체에서 제작한 의류나 액세서리, 가방 등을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했습니다. 이외에도 퍼스널 컬러 진단, 키링 만들기 등의 프로그램이 운영돼 다양한 체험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구는 이번 행사가 동대문구 봉제업의 우수성을 알리고 봉제인들이 자긍심을 느끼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하고 봉제업의 부흥을 위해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사일 중랑천 제일체육공원에서는 새마을 방역봉사대 발대식과 함께 중랑천 정화활동을 시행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은 새마을운동단체 임원과 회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축사, 결의문 낭독, 방역기 시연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발대식 후에는 유용 미생물 흙공 던지기, 하천변 쓰레기 수거 등 중랑천 주변 정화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올해 방역기간은 유월부터 십일월까지로 새마을 방역봉사대가 동별로 골목길과 관내 방역 취약지역에 집중 방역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구는 안전하고 쾌적한 동대문구를 위해 방역봉사에 힘써주시는 새마을 방역봉사대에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안전하고 원활한 방역활동을 위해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저렴한 가격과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해 물가 안정에 기여하는 착한 가격 업소를 추가 지정해 확대 운영합니다. 착한 가격 업소란 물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소입니다. 관내 외식업체, 목욕업, 이미용업, 세탁업, 서비스업 등의 업소별 주요 품목 가격이 지역 평균 이하며 서비스 위생 등 기준을 충족하면 착한 가격 업소로 지정됩니다. 구는 착한 가격 업소 추가 지정을 위해서 영업자나 구민의 추천을 받아 현지 실사와 심도 있는 평가를 통해 열 개 업소를 신규 지정했습니다. 새롭게 지정된 업소에는 삼십오만 원 상당의 필요물품을 지원하며 구 홈페이지 등을 이용한 홍보 지원과 착한 가격 업소 표찰, 인증서 등을 교부할 예정입니다. 구는 고물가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물가 안정에 동참하는 착한 가격 업소를 활성화해 지역경제 안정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더위가 시작되는 육, 칠월에 전기사고로 인한 사망자 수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유월은 안 쓰던 냉방기를 다시 꺼내서 쓰는 계절이니만큼 전기 안전수칙을 지켜야 하는데요. 선풍기와 에어컨을 사용할 때 모든 냉방기기는 사용 전 전선과 작동의 이상 유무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에어컨을 사용하기 전에는 본체를 포함해 실외기 전선이 훼손되거나 벗겨진 곳이 없는지 잘 확인해야 합니다. 또 냉방기 과열로 인한 전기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 누전 차단기도 매월 일 회 꼭 시험 버튼을 눌러 확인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다가오는 여름 전기 안전 수칙을 잘 지켜 안전한 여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